오늘의 집은요, 1호선 역곡역을 도보 6분에 이용할 수 있고 홈플러스도 3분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인데요. 최저 분양가 2억대부터 시작되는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부장입니다. 오늘은요, 부천 역곡역에 와봤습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1호선 역곡역을 도보 6분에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 홈플러스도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이곳 현장은요, 2룸부터 3룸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 2룸은 2억대부터 시작하고요, 3룸은 3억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금도 생애취주 기준 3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내집마련 준비 중이셨던 고객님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여기 지금 촬영을 하려고 한 1시간가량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촬영 오시는 다른 팀들도 많으시고 고객님들도 계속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정말 죄송하지만 오늘 오프닝도 좀 간략하게 하고 옵션이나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입구 현관 이동해서 바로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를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편에 일괄수등 스위치 잘 되어 있고요. 제 뒤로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의 신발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은 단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관리 용이하게끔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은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문으로 잘 되어 있고요. 우드톤의 프레임으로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을 지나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편에 2번 방이 위치해 있고요. 앞쪽으로는 안방, 그리고 메인 욕실, 그리고 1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1번 방 앞쪽으로 해서 오늘의 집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안방 앞쪽으로는 주방이 펼쳐져 있는 오늘의 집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양 아트 월 간의 폭은 3.8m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TV art wall 라인은 2.7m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85인치 TV까지는 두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측에 컨트롤 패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소파 라인이 좀 넓게 빠졌습니다. 소파 라인은요, 4.1m가 넘는 폭이기 때문에 4, 5인용 소파 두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천장은 우물형 시공되어 있고요. 작게 타공되어 있는 매립 조명으로 해서 분위기 연출 해놓은 모습이고요. 천장의 실링팬은 기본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거실창 앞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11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상단에는 예쁜 조명까지 잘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4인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무리 없을 정도로 큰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자, 싱크볼 또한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 수전도 예쁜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가스 쿡탑이 3구짜리로 잘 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상부에 수납 공간이 약간 되어 있긴 하지만 수납 공간이 약간 모자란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하부장 수납과 아일랜드 하단에도 약간의 수납은 가능한 모습입니다. 자, 냉장고 자리는 두 칸 놓을 수 있게끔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상부의 수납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는 중간 사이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변기, 세면대, 젠바이 선단, 상단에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나눠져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세면 공간과 샤워 공간을 단차를 둬서 욕실 관리도 편리하게끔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채광 겸 환기창이 잘 되어 있는데요. 채광창 기준으로 했을 때 3280의 폭으로 되어 있고 옆라인은 3.2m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온전한 채광 누릴 수 있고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은 약간 작아요. 그래서 간단한 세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잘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수납장도 잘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까지 나 있기 때문에 욕실 관리 용이하게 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1번 방인데요. 1번 방은 거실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방인데 오늘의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에만 에어컨이 없어요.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기 방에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세탁실이 작은 방에 있어서 여기 방을 드레스룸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 가는 쪽으로 해서 2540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은 2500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공간도 충분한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워시타워 두시고 장 하나 짜놓으셔도 괜찮을 정도의 폭인데, 지금 여기가 이제 분양사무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짐들이 있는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방인 2번 방의 모습인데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리는 호수는 5층 호수인데요. 여기 호수에 한정되긴 했지만 2번 방에는 조그마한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테라스 나가는 문 기준으로 했을 때 2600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라인은 2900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테라스라고 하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런 깨알 공간이 있다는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저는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위치가 주는 장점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돼요. 1호선 역곡역을 도보 5분, 6분에 이용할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위치에서 주는 강점이 가장 크다고 보여지고요. 역곡역에서 오는 길에는 홈플러스까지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다양한 상가 인프라들도 누리실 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도 주변에 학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가격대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3억 초중반대에 3룸이고 역세권 현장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게 당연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고객님들이 계속 오시고 방문을 많이 해주고 계셔서 아무래도 촬영에 약간 난항이 좀 있었고 조금 설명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그래도 집중해서 찍는다고 한번 찍어 봤고요. 그럼 정리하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의 집은요, 역세권 3룸 현장입니다. 1호선 역곡역 도보 6분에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홈플러스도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가는 3억 초중반대, 초반에 좀 가까운 금액대고요. 입주금은 생애 최초 기준 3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그 또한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부족한 입주금이나 아니면은 다른 부분들 궁금하신 부분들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입주금 부분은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체크를 해보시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더 많은 영상과 더 많은 현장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